안녕하세요, 모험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언더레일 엔딩입니다. 좋은 의미에서든 나쁜 의미에서든 언더레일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았다 싶었을 때 또 뭔가 새롭고 하드코어한 요소가 튀어나오더군요. 마지막 장소인 딥 케이번 지역은 시청자와 공략의 도움으로 플레이했는데도 하마터면 엔딩을 못 볼 수 있겠다는 두려움이 계속 있었습니다. 언더레일은 제 인생에서 손꼽을 정도로 어렵고 험난했던 게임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언더레일의 마지막 여정은 어땠는지 주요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얘 눈치챘다, 눈치챘다! 눈치챘다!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정면 승부를 해봐. 너무 쫄지 말고. 쫄지 마! 까짓 거. 쫄지 마. 수류탄 던져. 집어 던져버려. 까. 그리고 스프린트 써. 쫄 거 없어. 튀어. 그리고 맞아. 이건 기꺼이 맞아줘. 와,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니? 혹시 알아? 이번엔 될지? 좋아. 아까보다 훨씬 훨씬 잘 먹혔어. 그 다음에 앞에를 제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벽 뒤로 숨어. 시야에서 사라져. 자, 제가 얼었기 때문에 많이 못 왔을 거야. 이때 사이부스터를 찍고 고개를 빼고 내민 다음에 너 얼었니? 얼었으면 이번에 불맛을 봐라. 불맛! 자식! 별것도 아닌 게! 붕대 감자. 아니야. 설마 그러려고. 그래, 다 갔어. 좋았어. 이제 하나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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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미줄이 거기 또 하나 있어? 괜찮아. Locus of Control 타이밍이 돌아왔어. 발은 묶였지만 일단 빨리 얘부터 해치우자. 아, 그것도 한 방에 안 되냐. 그럼 Premeditation을 여기서 한번 써야 되잖아. 젠장. 야, 아, 발이 묶여서 도망을 못 가네. 얘 올 텐데, 거미들. 괜찮아. 그럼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6초. 5, 4, 3, 2, 1, 0. 좋았어. 살았어, 살았어. 붕대 강화. 지금 붕대를 아낄 때가 아니야. 11개 남았네, 붕대. 말라간다, 자원이. 아!
아! 중간에 막 위키 찾아보면서 해도 잘 어렵고. 아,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야, 진짜 사막에서 바늘 찾기. 아. <laughs> 이 넓은 지역에 mutagen이 어디 있을까요? 그 중에 근데 다 찾은 것도 아니야. 그 중에 3개를 여기서 찾았어. 그것도 락커에 들어있네. <laughs> 아, 어느 버려진 연구실. 어느 버려진 연구실에 모 락커에 들어있는 퀘스트를 깨는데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 3개. <laughs> 아, 맞다. keycard도 찾아야지. 아직 그걸 못 찾았네. 여기에도 keycard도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건가? 아닌가? 어? 닥터 마리아 호프, clearance level 9, mutagen tank B. 이거네. 적혀있네. mutagen tank B로 가는 열쇠 이건 것 같은데. 자, 이제 드디어 이거 문을 열고 mutagen tank B구역으로 갈 수 있을 거야, 아마. 이거 keycard도 얻었으니까. 와, 이 문을 열기까지 2박 3일이 걸렸어. <laughs> 아, 여기 마지막에 다 있다, 여기에. 에코 1, 그 다음에 헬리콘 1, 그 다음에 아이오 1, 마지막으로 오비드 1까지. 이제 이거는 다 구했네. mutagen은. 하나씩 넣어야 된다고, 이거를? 아, 세상에. 이걸 하나 넣으니까 무슨 TDLS 뭐라 적어놔야겠죠? 뭔진 모르겠지만. LS, JG, UU, OX. 아, 이거를 일일이 다 적어야 된단 말입니까? <laughs> 이 세상 게임이 아닌 것 같다, 진짜. <laughs> 아, 이 코드는 도대체 뭐야, 근데? LS. 일단 적어놓긴 하자. 진짜 절묘하게 초태 눈이 닿는 곳에 연구실을 넣었어. 스캔하는 것도 마음 편하게 하지 말라는 거겠지. 하, 대단해, 진짜. 지금 이미 정신의 에너지가 다 고갈되었는데 과연 오늘 내 엔딩 볼 수 있을 것인가? 너무너무 정신이 없다. IO3. 그리고 이게 매번 랜덤으로 생성하게 만들었어, 시퀀스를. 뭔지 모르지만. 만약에 이게 고정 생성이었으면 위키를 보고 그냥 하면 되는데 이게 그냥 위키를 볼 수 없다라는 거는 매번 랜덤하게 만들었다는 거. 진짜 교묘하다, 교묘해. 난 솔직히 내가 했으면 여기서 포기했을 거임. <laughs> 아, 저는 지금 이미 좀 좀비 상태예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오비드 1.
엑스터스 1은 내가 처음 했잖아. 다 적었다, 다 적었어, 다 적었어. 아, 이제 다 적었어. 그럼 이제 다시 아까 그 무슨 이상한 mutagen 탱크 B까지 가야 되는 거겠죠? 와, 이 mutagen들을 모으는 과정도 정말 말도 안 되게 힘겨웠는데 그걸 모은다고 끝이 아닌 것도 참 너도 참 너다, 이 게임. <laughs> 너도 참 너다. 아, Alt 클릭하면 옮겨지는군요. <laughs> 진짜 미친 게임이야 이거는. <laughs> 아, 저거 보통 게임이 아니야 이건. 그 다음에 modify sequence. 이게 엑시터스 1이 뭐 시험지라면서요? 어? 이거는 뭐 금지된 거라 나오네. 그러니까 덧셈 뺄셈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TDLS로 시작하는 OBD 1을 먼저 넣어야 되나? 아, 이런 식으로. 근데 TDLS I3 JG VS 뿐만 아니라 얘는 마이너스 X5, 마이너스 M4, 마이너스 XN도 있는데 엑시터시 1이 초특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초특가 금지를 해둔 겁니까? 나머지를 조합해서 엑시터스 1을 만들어내어라. 그 다음에 JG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I3를 빼고, 근데 IS를 빼고 어떻게 JG가 들어갈 수가 있지? 하, 잘 모르겠는데. 말하자면 이게 뭐 분자구조 같은 건가 보네 이게. 그러면 그래서 엑시터스 1과 똑같이 만들어라. TDLS까지는 지금 같은데 그럼 저 I3 부분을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JG가 들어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I3가 없는데. 우려하던 결과가 현실로 들어왔나? 내가 잘못 적었나? 아니 그냥 아니면 마이너스 I3가 꼭 순서대로가 아니더라도 어디 하나만 있으면은 마이너스 I3를 쳐주는 건가? OBD2를 넣자. OBD2. 아, 그러면 TDLS JG까지 된다. VS. 이건 진짜 진짜다 이건. <laughs> 진짜가 나타났다. VS까지 하고 A8을 빼야 돼. 그러면 A8을 빼려면은 마이너스 A8이 어디 있지? 아, 또 없는 것 같아. 마이너스 A8이 어디 갔어? 아니다, 아니다. A8이 있긴 있어야 되는데 저 순서가 아니네. A8이 좀 더 뒤에 와야 되는데 그럼 A8을 어떻게 저 뒤로 보내지? VS 다음에 N4가 와야 되는데 그걸 어떤 식으로 조합해야 N4가 저 가운데 온다는 거지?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 에코2를 넣어볼까? 뒤로 가잖아? 에코2 넣으니까. 아, 이게 순서도 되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중복된 게 있으면은 카운트가 안 된 다음에 그게 나머지 거는 뒤로 붙는구나. 아, 뭐 약간은 알 것 같지만 약간 알 것 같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진 건 아니야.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laughs> 아, 진짜 이건 이 세상 게임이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저 세상 게임이다 이건 정말. 그리고 이건 저 세상에서 만들었어. 저승에서 온 무슨 엔지니어가 만들었어. 저기 지옥에서 온. 다시 해보자. TDLS까지는 TDLS를 시작하는 또 다른 게 있나 먼저 보자. 여기서 헬리콘 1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된 것 같은데? TD, LS, JG, VS, N4, A8, RU, X5, SU, UU, OX! 아, 된 것 같다, 된 것 같다. 그 다음에는 create compound from sequence겠죠? Inject compound가 먼저 create compound를 한 다음에 from sequence 한 다음에 compound formed, 그 다음에 inject compound, injecting agent, success! Warning, toxicity detected in biomass, system unstable. 아, 뭔가 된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내려가 봅시다. 아, 야, 거지 같은 놈아. 네가 제작자니? 얘가 좀 약해졌을까? 하나도 안 약해져 보이는데. 와, 그나마 이걸로 700을 깎았네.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아, 못 이긴다. 아, 뮤타젠 탱크가 여기랑 연결돼 있어. 그러고 보니까 이 뮤타젠 탱크가 뭔가, 아, 파괴가 가능해. 게다가 헬스 500에 저거를 파괴하면은 뭔가 있는 거가 아닐까? 이번에도 실패하면 한번 고려해봐야겠어. 4개를 근데 터뜨릴 가망이 없다. <laughs> 가망이 없다.
와, 저쪽으로 소리가 났기 때문에 제가 저쪽으로 가는구나. 아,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는구나, 얘들이. 야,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가는구나. <laughs> 아, 줄줄이 달려가네. <laughs> 소리 나는 쪽으로. 와, <laughs> 이거 뭐야. 소리 나는 쪽으로 줄줄이 다 달려가네. 아, 아, 아. 그다음에 telekinetic punch. 날려! 우와! 457! 507. <laughs> 아, 500을 어떻게 깎냐? 500을 어떻게 깎냐? 기도 메타밖에 없나? 자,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지금 액션 포인트 25랑 사이 포인트 감소율은 똑같단 말이야. 지금 우리가 액션 포인트가 50이 남았는데 어차피 두 개를 못 써. 좋아, 크리! 384! 384! 그 다음에 다시 434가 됐네. 434. <laughs> 아, 사이부스터가 다음 턴이야. 차라리 약간 옆으로 비낀 다음에 지금 폭탄을 쓰자. 수류탄을. 이거 잘못 던지면 망하는데, 근데. 에라 모르겠다. 잘 던지겠지. 잘 던졌어. 잘 던졌어. 잘 던졌어. 370. 기가 막히게 던졌어. 좋았어. 잘 던졌어. 근데 왜 스턴이야 또? 야, 왜 스턴이야? 아, 제발 한 번만 살아줘. 살아줘. 아, 아, 거지 같은 게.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동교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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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해볼 새도 없이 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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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안 된다, 안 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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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할 수 없지. 위에서부터 하는 거야. 설치를 하고. 와, 제발 들키지 말아줘. 좋았어. 그다음에 위에부터 설치하자. 위에 TNT 차지를 설치한다. 문 해킹 필요할지도 모르니 네 번째 TNT 전에 미리 확인해보는 건 어떨까? 그렇겠네요. 이 문으로 들어와서 숨자. 나도 안 보이잖아. 문을 열어놔야겠어. 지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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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아니, 얘는 왜 여기 서 있어? 좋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 정도면 잘했어. 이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 이게 6턴에 헬스하이퍼가 6턴 돌아오니까 미리 지금 하나 빨고 체력 끝까지 모으자. 스프린트 키고 일단 첫 턴을 그냥 맞아주자. 딱 붙어서 싸우자. 왜냐면 전투 소리가 들리면 쟤네들이 몰려오니까. Telekinetic proxy를 날리고 그 다음에 하던 대로 implosion을 날린다.
여기서 1319 Psionic Mania랑 Premeditation을 키고 Psi Booster까지 넣고. 아, 이건 진짜 이게 양날의 검인데 트랜스 너무 psi 포인트를 많이 써. 써, 써! 트랜스 써. Telekinetic Punch 날려! 좋아! 그래, 842 남았지? 기다려. 여기 그냥 맨몸으로 방어막으로 버텨. 그 다음에 Focus Stim을 써. 그 다음 미련하게 맞지 말고 Force Field 한번 쓰자. 어차피 지금 당장 공격할 수단이 마땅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Cryokinesis를 날려보자. 아, 이건 진짜 너무 데미지가 조금 들어간다. 차라리 Neural Overload가 훨씬 낫다. Neural Overload. 우와! 265 데미지! 좋았어! 이거야! 바로 이거야! 자, 기다려. 먼저 Neural Overload를 한번 날린 다음에 Telekinetic Punch 타이밍이 쓸 수 있으려나? Telekinetic Proxy를 그러면 다시 한번 써. 그 다음에 그리고 Psi Booster를 쓴 다음에 Telekinetic Punch를 제발! 아, 거의 다 왔어. 253 남았어. 253. 253 남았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할 수 있어. Neural Overload 날리고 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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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게임아! 꺼져! 아, 내 인생에 손꼽는 악마 같은 게임이었어. 그냥 죽었다 한마디 뜨네. 야, 그리고 설마 걸어서 사우스게이트 스테이션까지 걸어가라는 건 아니겠지? 진짜 이거. <laughs> 아, 설마 이러고 사우스게이트 스테이션까지 걸어가서 숙소에 가서 잠을 자면 엔딩이 나오고 뭐 이런 건 아니겠지? 아, 참 보람찬 하루였다. 오늘 밤은 좋은 꿈 꾸고 자야지. 이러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아니, 아, 지금 이럴 때야? 우리? 이 와중에. <laughs> 이 와중에 이럴 때인가? 아, 되게 많았네. 하, 야, 지금 이게 뭐야. 아, 쉴드도 안 키고, 충전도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하, 설마 또 전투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laughs> 전투 잡고 왔는데. <laughs> 벌레 구제를 하라니 이게 무슨 말이오. 이게 무슨 말이오. 스프린트 쓰고 좀 더 멀리 튀자.
아, 참. 수류탄 던지기 실력은 아무리 초트를 잡아도 나아지지가 않는구나. 어쩜 그렇게 못 던지니? 도망가자, 뒤로. 참, 이 게임은 너도 참 너다, 이 게임. <laughs> 참. 아, 너도 참 너다, 이 게임. 어쩜 이러냐, 어쩜. 참, 너도 너다. 오케이. 그거 아주 잘 들어갔어. 또 여기 또 딱 붙으면은 이상한 이상한 애들 또 튀어나온다. 이거 이렇게 방심할 때가 아니었구만. <laughs> 아니, 따뜻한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객사하면 이게 무슨 망신이야, 이거. <laughs> Home sweet home 이러면서 막 룰룰 날아가는데 갑자기 초투를 잡은 대영웅 길 가다가 웬 옆에 딱정벌레한테 맞아 죽다 이러면. 아, 이게 이거 같은데. 엘리베이터 제대로 찾아온 것 같다. 그래, 옛날에 여기서 엘리베이터 본 것 같기도 해. 좋았어. 아, 잘 찾아왔어. 잘했어. 아, 어? 식스다. 안녕, 식스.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남기고 뿅 하고 사라지는군. 여기가 어디야? 아, 로어 케이브네. 여기 바로 근처에 랫하운드 킹 lair가 있고. 아하하. 여기가 막혀있긴 한데 나에게는 TNT 하나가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4, 3, 2, 1, 꽝. 그러면 북쪽으로 올라갔다가 서쪽으로 가면 이제 사우스게이트 스테이션 나오겠네. 아, 우리 여기 처음에 만났다 우리 올드 조나스 보고 싶다. 되게 그립네. RPG 게임은 이게 좋아. 항상 그 게임 후반부까지 가서 다시 초반부를 돌아보면은 진짜 여행한 기분이야. 되게 오랫동안 여러가지 상념에 빠지게 만들어. 아, 집이 다시. 진짜 여기 들락날락 할 때만 해도 게임이 이렇게 이렇게 하드코어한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
안녕 친구, 말콤. 나보고 리더가 되라는 거잖아 그러면. 좋아, 받아들일게. I want to become a Southgate Station Counselor. End the game. 게임을 끝낸다. 베라 smile. 베라가 웃었다. 그 말을 들으니 기쁘고. 옳은 선택이야. 잘하리라 믿어. 나도 그러리라고 희망해. 자, 이제 그럼 뭘 해야 되지? 이제 시작이지. 끝! 페이스리스는 자기들의 그 값진 큐브를, 소중한 큐브를 얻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온 그 깊은 곳으로 돌아갔다. 근데 여전히 페이스리스가 당신에게 준 그 메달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알 수 없었다. 아, 맞다, 맞아. 뭐 하나 줬었지? 나에게 너 받으라면서 아이템 창을 확인해보질 않았네. <laughs> 걔네가 뭘 줬는데. 아, 이제 진짜 끝인가? 아, 내 인생에서 한 진짜 가장 이렇게 하드코어한 게임을 생각이 안 나. 이 이상 하드코어했던 게임. 결국 언더레일의 이야기뿐이야 지상 이야기 이런 건 없군. 그 아까 나왔던 초티스트라는 조직이 걔네들의 궁극의 목적이 지상으로 진출하는 거였어요. 거기에서 이제 지상에 대한 언급이 잠깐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초티스트들을 박살내버렸지. 페이스리스와 협력해서. 지상으로 나아간다는 꿈은 그것과 함께 사라져버렸어. 그 큐브도 지상으로 나가는데 이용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마도. 벌써 3시 반이 다 돼가네요. 미쳤다. <laughs> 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더레일. 제가 엔딩 보고도 여전히 혀를 내두르게 하는 게임이었고요. 진짜 슈퍼 하드코어한 게임이었습니다. 슈퍼 하드코어하고 어렵고. 근데 그 속에 감탄이 나오는 부분이 또 있고, 자, 진짜 악마 같은, 순수한 악마 같은 부분이 있고, 아주 묘한, 묘한 감정이 드네요. 이 게임이 되게 하이브리드 게임인데 드는 감정도 하이브리드 하네요. <laughs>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거의 한 달 가까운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 깨는데, 엔딩 보는데. 모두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의, 여러분들의 관심과 <laughs> 응원이 없었으면 못 깼을 겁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지금까지 모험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